<laughs> 이겼습니다. 아, 미쳤다. 야, 정말 6회 말까지는 우리 안 이길 거야, 이길 마음 없어 하고서 경기를 내다 던져버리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약속의 8회 라일리 선수한테 꽁꽁 묶이던 그 혈이 한 번에 뚫려버리면서 제가 6점을 뽑아내는 모습, 8대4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한 주의 시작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사실 오늘 와이스 선수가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하면서, 물론 초반에 이제 좀 흔들리면서 이제 안타를 맞다가 양상문 코치가 올라오고 나서 5타자 연속 삼진을 하면서 좀 살아나시더니, 뭐 해설 말로는 뭐 손에 땀이 많이 나오고 뭐 더워서 난조가 왔다 해서 이렇게 잘 못 이긴 그런 모습이었고, 결국 5회를 채우지 못하고 내려가면서 우리 황준서 선수가 등장을 했는데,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역전승을 할 수 있었던 발판에 있어서는 황준서 선수가 좋은 모습으로 긴 이닝을 끌고 가준 게 롱 릴리프로서의 활약을 정말 인정해주고 넘어가야 된다. 이거는 진짜 최고였습니다. 참 오늘 경기는요, 만약에 풀 영상으로 다시 보실 분은 없으시겠지만 만약에 그럴 분이 계시다면은 8회부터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6회 말까지는 오늘 욕할 거 진짜 머릿속에 한 사발이 가지고 왔었어요. 그냥 작정하고 욕을 해야겠다, 이 개 같은 놈들 이거. 6회 말에 이재원의 텍사스 안타와 심우준의 기습번트 성공하면서 무사 1, 2를 찬스가 나왔었죠. 이때 분위기가 아주 묘하게 흘러갔습니다. 드디어 이제 역전의 기회가 오는구나. 거기다가 또 대타 하주석의 등장. 드디어 우리 김경문 감독님께서 나는 우리 주석이를 잊지 않았다. 대타 카드 하주석 딱 꺼내면서 분위기 반전 싹 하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대주자 이원석 선수가 2루에서 주루사를 당하면서 분위기가 갑자기 쌓이더니 하주석 삼진 당하면서 갑자기 투아웃 1루 바뀌면서 찬물을, 진짜 그런 찬물이 없어. 확 끼얹어버리면서 이제 아, 오늘 그냥 글렀다, 맘 편히 봐야겠다. 그리고 우리가 4회까지 팀 안타가 딱 2개였는데 둘 다 한 베이스 더 가려고 하다가 주루사를 당해버렸어요. 그래서 또 김재걸이냐 뭐 이런 말들이 좀 많았었는데, 뭐 솔직히 그건 송구가 좋긴 했고, 그래서 아무튼 오늘 진짜 안 풀린다, 오늘 경기는 지면 진짜 오늘 리뷰 각오해 이러고 있었는데, NC가 우리 이기기 싫어 시전을 해버리면서 한순간의 분위기 반전으로 경기 양상이 이렇게나 바뀝니다. 내가 이래서 야구를 못 끊어요. 야구는 야, 참 묘해. 그 묘한 모먼트 하나가 딱 있었다고 경기가 이렇게 바뀝니다. 진짜 돌아온 우리 채은성 선수의 쐐기 쓰리런까지 터지면서 아주 화끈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팀의 3, 4, 5번이 홈런을 쳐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우리 문현빈 선수의 활약 기가 막혔습니다. 라인 드라이브성으로 몬스터볼을 넘겨버리질 않나. 팀이 안타를 못 치고 허덕이고 있을 때 혼자 2루타를 치지 않나. 동점 상황에서 역전이 정말 필요한 순간 완전 그냥 투수 옆에 절묘하게 떨어지는 기습 번트. 난 진짜 거기서 번트 스퀴즈가 나올 걸 상상을 못했어요. 와, 소름 소름. 그러면 더가 들어오면서 자기도 뿌듯한가 봐. 해맑게 웃지 않아. 어떻게 안 좋아할 수가 있어 이 선수를. 진짜 이번 시즌 MVP입니다. 어떻게 이런 어떻게 이런 1년 만에 어떻게 이렇게 발전했니? 진짜 미치겠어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요 진짜. 우리 팀도 전력을 다해서 이기기 싫어 했었는데 NC가 더 이기기 싫어를 시전하면서 이길 수 있었고, 참 그 오태양 선수의 송구가 참 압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니 그 최지훈도 홈 들어오다가 아 이건 아웃이다 싶어서 딱 멈췄는데 그거를 땅에 꼬라박는 송구를 해주면서 홈으로 싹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참 어딜 가나 태양이 문제네요. 우리는 2태양인데 저기는 5태양이네. 그렇습니다. 욕하고 싶은 부분 정말 많았지만 이겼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원래 진병신보다 이긴 병신이 낫습니다. 그렇고요. 리베라토 선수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알토란 같은 활약을 펼치고 있고 임팩트 있는 안타를 많이 칩니다. 저번 주 김강민 선수 은퇴식에 터졌던 그 3런 홈런부터 시작해서 이번에 적시타까지 이 정말 임팩트 있는 활약을 너무 많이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리얼이 형 그렇게 됐어. 좋습니다. 그래서 3회 초에 나왔던 리베라토 선수의 그 창조 병살도 참 눈에 띄었습니다. 1루 주자가 2루로 조금 많이 나왔다 싶으니까 바로 이제 1루 던져버리면서 더블아웃을 만들어내는 모습이었고, 바로 1루로 던지겠다는 그런 빠른 판단과 적절한 세기로 딱 던져버리는 흥분하지 않는 송구까지, 이 정도 능지면 KBO 중견수 충분하다. 물론 이제 좀 의욕이 과해가지고 수비 범위가 넓어서 실책이 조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안타성 타구 못 잡는 것들을 잡으려고 시도하다가 이제 그러는 거기 때문에 실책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계속 이런 모습 보여준다면 다른 팀들의 전력 분석원들의 전력 분석을 당하고 또 이런 좋은 활약을 보여준다면 앞으로도 좀 이렇게 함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해보고, 오늘 기분 좋게 승리를 했고요. 내일도 경기를 잘 가져가면서 위닝 시리즈 빠르게 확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올스타전 브레이크까지 이제 8경기 남았습니다. 8경기 잘 마무리해서 1위로 전반기 마무리하는 모습 정말 보고 싶습니다. 더 열심히 화이팅 해주시면 좋겠고, 오늘 너무 좋았지만 선수 여러분들 제발 1회부터 3회 사이에 안타를 좀 칠 수 있는 팀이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 팀은 항상 왜 꼭 7, 8회부터 움직일까? 초반부터 점수를 좀 낼 수 있는 그런 경기를 했으면 좋겠고, 어떻게 보면은 와이스 선수가 무너지면서 힘들게 가지고 갈 수 있어 경기를 또 이렇게 화끈한 공격을 펼치면서 또 이겼습니다. 지금 계속 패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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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 이번엔 좀 연승 좀 가져갔으면 좋겠네요. 내일은 우리 문동주 선수가 출격을 합니다. 시즌 초반에 연승 기록은 항상 문동주 선수로부터 나왔었거든요. 내일도 이기면서 기가 막힌 연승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경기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선수 여러분들은 그래도 연습 더 하십시오. 너무 좋았다. 끝! 건독!